내가 보낸 감기약은 먹었을까?
히로코.
그 사람이 보낸 편지다. 그렇게 생각하고 싶었어. 하지만 이제 됐어.
이런 편지는 왜 온 거야? 이츠키가 아니야! 그 녀석이 어떻게 편지를 쓰겠어? 나도 정말 괴롭다고. 넌 항상 그 자리에 앉아있고 그 녀석이랑 널 처음 만났을 때도 거기 앉아있었지. 녀석은 널 처음 보자마자 사귀자고 했어. 기억나? 먼저 말을 건 건 난데. 그때까진 여자들한테 말도 걸지 않던 녀석이 그때 내가 먼저 사귀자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. 만약 그랬다면 우린 지금 어떻게 됐을까? 오타루에 가보지 않을래? 찾아보자. 또 한 명의 후지 이츠키를.